안녕하세요, 크레이지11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. 우체국 파업으로 여긴 지금 아비규환입니다. 그리고 신제품 스타킹이 출시되었는데 축구와 풋살화 리뷰를 하다 보면 발볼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서 나름 아주 얇고 스포티한 신스타킹을 제작했는데, 판매 전에 저희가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내구성이 좀 약해 보여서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 중에 있습니다. 디자인, 가격, 양말 두께 정말 모두 마음에 드는데 이미 생산까지 진행된 상황이라 걱정이네요. 뭐 그렇다고 무작정 판매할 수는 없으니까. 그리고 타 유튜버 분들과 협업, 이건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미 물품 전달은 끝이 났고 다른 채널에서 저희 용품을 리뷰해 주실 날이 얼마 남지 않은 듯 보입니다. 각자 업무가 있으셔서 업로드가 조금 지연되고 있지만 존버하고 계시면 곧 올라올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주에 저희 솔님과 함께 서울로 출장을 갑니다. 실제 축구 유튜버 분들을 만날 예정이고 축구화 전문 유튜버 분을 또 한 분 만나서 배움의 자세로 라이브 방송 함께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근데 진짜 이게 될까? 부산에서 서울이라니 완전 성공했네요. 혹시 서울에 가게 되면은 추천할 곳이 또 갔다 오면 실착 리뷰도 이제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, 사실 지금 뭐 저도 그렇고 솔님도 그렇고 부상 회복이 아직 완전 되지 않은 상황이긴 한데, 어쨌든 뭐 여러모로 지금 크레이지11이 힘들고 변화되는 시기라 구독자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스킬볼 당첨자는 아래 이미지를 확인해 주시고 저희 메일로 인증샷과 함께 주소를 보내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6월 풋살화 당첨자 발표 또 해야겠죠. 6월 풋살화 당첨자는 저희가 서울을 다녀온 뒤 마지막 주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